안녕하세요, 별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인생편 이로 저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인생편 이에서는요, 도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우리 조상님들의 선택, 그 과정 속에서 보이는 도전, 그 도전을 한번 꼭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인생편 이, 너무 재밌으니까요, 꼭 한번 읽어보세요. 네, 세 번째 시간. 자, 오늘 만날 사람은요, 과학기술로 하늘의 문을 연 바로 장영실입니다.
해시계는 어떻게 보나요?
아, 이 장영실 이 시대에 정말 많은 발명품이 쏟아지죠. 그 중에 첫 번째, 해시계. 해시계는 앙부일구라고 합니다. 앙부. 네, 앙부는 뭐냐면 이 솥뚜껑 있잖아요. 솥뚜껑을 이렇게 우러를 앙자, 네, 위로 뒤집어 놨다는 이야기죠. 네, 일구. 네, 해를 보는 그 기계라는 뜻인데요. 자, 말 그대로 해시계. 자, 이 해시계는요, 어떻게 보느냐. 여러분들, 아, 옛날 사람들의 시간을요, 이렇게 표시했어요. 어, 우리 술시, 술시쯤에 만납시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어? 열두 개네. 그러면 자와 축 사이가 두 시간 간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사 시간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 두 시간 간격으로 해가지고 시간의 만남을 정하곤 했는데, 바로 이 앙부일구는요, 세로선에서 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와 같은 그 시간, 시간을 보여주는 그 햇빛의 그림자가 지나가면서 그 시간대를 스쳐 지나가겠죠. 그러면서 아, 이게 지금 자시네, 아, 이게 지금 술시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아, 그리고 가로는요, 절기. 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뭐 농사를 지어야 될 그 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절기를 또 보여주고 있다. 참 좋은 시계였습니다.
자격루가 정말 자동차보다 큰가요?
자격루는 뭐예요? 스스로 자자 격 때리는 거예요. 띵띵띵띵 때려가지고 로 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얘기한다면 자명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자격루인데요. 어, 앞에서 이야기한 앙부일구 있잖아요. 해시계. 이 해시계가 좋긴 좋은데 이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 약점이 뭘까요? 말 그대로 해시계예요. 해가 안 떴어! 구름에 가렸어. 밤이야! 그러면 해시계는 해가 사라졌기 때문에 시계의 기능을 할 수 없겠죠. 그걸 해결하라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장영실의 자격루가 되는 겁니다. 스스로 시간을 알려주는 것. 이거는 뭐, 뭐 해가 없더라도 얼마나 시간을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높이가요, 이 크기가요, 엄청납니다. 가로가 팔 미터, 세로가 오 미터, 높이가 육 미터. 집채만한 그런 엄청난 크기라는 걸 볼 수 있겠죠. 이 원리가 궁금하시죠? 물을 이용해요. 물을. 그래서 물시계라고도 하거든요. 물이 떨어지고 물이 차는 그 일정한 시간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시간을 알려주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자격루의 원리였습니다.
장영실은 언제나 발명에 성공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장영실은요, 이 눈썰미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한번 눈으로 스캔을 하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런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분이셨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파다 보면 전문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전문가 역시 늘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장영실이 옛날 나중에 그 임금님 타는 가마를 만드는 그 책임자였거든요. 근데 그 가마가 부서졌어. 네 이놈! 어디 감히 임금이 타시는 가마를 이따위로 만든단 말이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곤장 맞아야죠. 곤장 팔십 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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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장영실의 기록은 없어요. 아, 장영실의 운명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네, 여러분들 인생을 살다 보면 늘 성공하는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늘 성공만 하면 그것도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성공도 했다가 실패도 했다가 그 실패를 다시 극복하면서 다시 성공할 때 느끼는 그 쾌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면서 인생을 좀 다이나믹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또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장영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도전하라! 나도 실패했다! 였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인생편 이! 아, 너무 좋아요. 일단 재밌어요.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읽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